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리고 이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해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 동문기업 다 모여라! 청창사 출신 씨이오 모임에 일일 멘토로 다시 찾아온 중진공 김학도 이사장.
지금 해외 진출을 이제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분야가 다르더라도 뭔가 조언을 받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항상 제가 졸업생들 수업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정보가 좀 부족하다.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나는 이게 과연 잘하고 있는 건지 또 이 길이 맞는 건지 항상 걱정을 하는데, 청년 창업사관학교는 그동안에 십이 기 지금 이제 자리를 같이 했고요. 올해 지금까지 한 오천 한 칠팔백 명 어, 이렇게 졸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편하게 같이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를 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저는 안산에서 칠 기로 졸업했었고 또 서울에서 팔 기도 했었습니다. 저희 청년사관학교 이제 졸업하신 분들, 제 선배님들도 계시고 이제 후배님들도 계시는데 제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도움을 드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서로 도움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창업가들을 만나거든요. 처음에 결정했던 사업 모델을 가지고 성공한 사람은 제가 단 한 사람도 보지 못했어요. 처음에 하던 거에서 실패를 경험하고 좀 안 되더라도 실망하기보다는 거기서 뭔가 새로운 길을 찾으면 정말 성공의 길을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을.
고민은 제가 최근에 해썹 시설 및 도입하여 생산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자금 소요가 너무 큽니다. <laughs> 청창사 졸업 이후에 투자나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중진공에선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지금 고민이 제일 많죠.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초기 자금이기 때문에 운영 자금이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청년 전용 창업 자금이 있습니다. 삼십구 세까지 금리는 대부분 한 이 퍼센트니까 시중금리 한 사 퍼센트의 반 정도 되고요. 새싹기업 시드 투자라고 이렇게 저희가 작년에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디어만 또 여러분들의 열정만 갖고 계시면은.
구조적인 특허를 바탕으로 콘센트 제품을 개발 중인 최정호라고 합니다. 해외 진출을 좀 생각을 하고 국제 인증이나 아니면 판로 개척 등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이 해외 진출을 하는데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수출을 하려고 그러면 타깃을 정확히 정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코트라 쪽 지원을 받는 게 제가 좋을 것 같고요. 미국이나 중국 같은 주요국에 있는 무역관에는 또 인증이나 또는 특허 이런 지적재산권에 관련된 문제 해결을 지원하는 아이피 데스크가 있어서 어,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구체적으로 어, 상담을 해서 이게 과연 이 나라에서 통할 건지.
경기도 안성에서 지역 기반으로 도시락 사업을 하고 있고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어떻게 하면 사업을 하는데 접목을 시킬까. 실제 저희들이 이제 찾아보는 사례나 경영 사례 같은 거는 거의 대기업 위주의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중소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에 좀 참고할 만한 사례가 알고 계시면 알려주시면 좋겠고.
이에스지라 그래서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가 얼만큼 그런 환경에 저해할 수 있는 것들을 기업을 운영하면서 줄여나갈 거냐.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럼 전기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태생인데, 우리가 동일한 생산량을 하는데 전기에너지를 덜 쓰면 그래도 그것도 이제 이에스지 경영이거든요. 먼 곳에서 말고 기업들 우리가 하는 비즈니스 모델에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서 줄여나갈 거냐.
언뜻 생각한 거는 예컨대 도시락 하는 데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용기를 바꾸는 건 가장 기본일 거고요. 거기에 쓰는 음식도 그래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음식을 쓰면 그건 완전한 이에스지에 해당되거든요. 예컨대 뭐 축산물 대신에 뭐 대체육을 쓴다든가.
중진공이 지원하는 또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또 간단한 소개를 또 드리려고 마이크를 다시 잡았습니다. 이에스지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이 잘 모르잖아요. 저희들이 매뉴얼이라든지 그러한 그 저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자가진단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의 이에스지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진단도 해보시고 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진단을 해주면은 처방을 상담을 해서, 어, 처방을 해줍니다. 필요할 때 그것이 혹시 설비라도 개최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효율을 높인다든지 어떤 뭐 설비 개최할 때 자금 지원이 같이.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 김학도 이사장님이 핸섬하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laughs> 네.